마광숙은 한동석을 다그쳤습니다. 하지만 마광숙의 질문에 한동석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병원 복도 숨막히는 침묵 속에서 두 사람은 한참을 마주 서 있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감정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제 그 감정은 단순한 사랑의 이름으로 불릴 수 없는 무게를 갖고 있었습니다. 사랑이라 하기엔 너무 많은 비밀이 있었고 가족이라 하기엔 너무 많은 감정이 지나쳤습니다. 한동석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마광숙에게 감정을 감춘 채 담담하게 자신이 알아낸 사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박정수가 쓰러지기 전날 밤 그녀는 그동안 써두었던 또 다른 편지 하나를 그에게 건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편지에는 광숙의 출생뿐 아니라 박정수 본인의 진단 기록과 그간 숨겨온 과거의 이야기가 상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 모든 내용은 그가 알고 있던 박정수의 모습과 전혀 달랐습니다. 한동석은 자신이 광숙에게 느꼈던 감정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처음 봤을 때부터 왠지 모를 익숙함에 이끌렸고 이유 없이 마주치게 되었던 상황들을 이제 와서 돌아보니 그것은 단순한 끌림이 아니라 어쩌면 오랜 세월 얽혀있던 인연이 남긴 흔적이었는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마광숙은 조용히 동석의 이야기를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든 꺼내는 순간 그 말이 둘 사이를 다시 갈라놓을 것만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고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상태가 점점 악화된 박정수로 인해 두 사람의 감정을 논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박정수는 웃으며 강수를 부르고는 그 아이가 독고탁이라며 말을 잇는 일이 잦아졌고 방금 식사를 했음에도 또 밥을 달라고 말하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가장 심각했던 건 마광숙을 그 여자라 부르며 경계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편지를 읽은 후 태도가 변했다고 믿는 듯 종종 두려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진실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던 박정수는 이제 다시 과거로 돌아간 듯 스스로의 말도 잇지 못했습니다. 한동석은 박정수를 조용히 돌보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알고 난 이후 그는 마광숙을 대하는 눈빛에서 예전과 같은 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감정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그 감정의 무게가 달라졌습니다. 사랑은 변치 않았지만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 매일 밤 혼자 술을 마셨습니다. 그는 박정수가 숨기고 있던 진실의 대상이 자신이 사랑한 여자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마광숙은 박정수를 지켜보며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떠나야 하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떠나는 것이 그들을 위한 길인지 또 그것이 진심을 지키는 일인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광숙은 문득 편지 속 막건욱이라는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서울에 돌아왔다는 소문이 진짜인지 알아보고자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마광숙은 술도가 근처에 조용히 묵고 있다는 중년 남성의 정체가 막건욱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박정수가 오래전 떠나보냈던 남자이자 마광숙의 친부였습니다. 마광숙은 처음으로 자신의 뿌리에 대해 알아가고자 그를 찾아갔습니다. 막건욱은 한참 동안 그녀를 바라보았고 눈빛에서 많은 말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며 그저 멀리서 박정수의 소식만 듣고 지냈다고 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누구에게도 자신이 딸을 두고 떠났다는 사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광숙은 막건욱을 향해 어떤 분노도 터뜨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속에 품고 있는 분노의 감정은 어머니라는 이름을 단 박정수에게 향해 있었기에 더 이상 누군가를 비난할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알고 싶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숨겨야 했는지를. 막건욱은 말했습니다. 박정수가 혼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어린 나이에 그녀를 임신했고 그 사실을 집안의 수치로 여겨 가족들이 박정수가 정신이 불안정하다는 프레임을 씌워 병원에 입원시켜 결국 광숙은 고아로 출생신고되었고 박정수는 평생 그 일을 자신이 결정했다고 착각하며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박정수가 무너지는 진짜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마광숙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를 떴고 집으로 돌아온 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이제 알게 된 사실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고민했고 한동석에게 이 모든 이야기를 해야 할지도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그 무렵 술도가 내부는 다시 한번 위기를 맞고 있었습니다. 미국 수출 물량 전면 회수 이후 브랜드 이미지는 회복이 어려울 정도로 추락했고 박정수의 치매와 관련된 소문까지 엮이면서 각종 언론의 추측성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오형제는 내부 회의를 열어 긴급 대책을 논의했고 오흥수는 직접 미국 바이어와 화상회의를 통해 사과와 보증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위기는 외부가 아닌 내부에 있었습니다. 마광숙의 정체에 대한 진실이 오형제 사이에 퍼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편지를 우연히 보게 된 오광수는 충격을 받고 가족들에게 이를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엔 다들 믿지 못했지만 몇 가지 정황과 박정수의 최근 태도를 떠올리며 의심이 사실로 바뀌었습니다. 오형제는 의견이 갈라졌습니다. 누군가는 마광숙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했고 누군가는 박정수가 속인 모든 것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갈등이 격해지던 순간 박정수가 갑자기 쓰러졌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실려갔고 의식은 불안정했습니다. 병원에 모인 오형제와 마광숙, 그리고 막건욱은 모두 침묵 속에 그녀가 깨어나기를 기다렸습니다. 한동석은 침대 옆에 앉아 박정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 자신이 박정수에게 느꼈던 모든 복잡한 감정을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박정수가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희미한 눈빛으로 한동석을 바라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주 작고 힘없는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는 한동석의 손을 잡은 채 광숙이 어디 있니? 미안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었습니다. 한 생을 걸고도 전하지 못했던 마지막 고백이었습니다. 마광숙은 그 말을 듣고 뒤돌아섰습니다. 그녀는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박정수에 대한 여러 감정이 몰려들었고 복잡한 마음에 박정수에게 다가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갈등은 해결되지 않았고 여전히 그녀는 이 집안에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때 병원 복도에서 막건욱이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모든 진실을 알게 되어 괴롭겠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믿고 도망치지 말고 잘 헤쳐나가길 바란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마광숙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표정은 처음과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빛에는 결심이 담겨 있었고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싸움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동석이 병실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는 마광숙을 바라보며 상황이 힘들지만 흔들림 없이 함께 있어주겠다고 했습니다. 박정수의 진실 앞에 놓인 가족 사이의 균열이 치유될 수 있을지 광숙은 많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날 저녁 병원 로비에서 기자들이 나타났습니다. 박정수가 쓰러졌다는 소식이 외부로 새어나갔고 장광약주 리콜 사태, 가족 내부 갈등, 출생의 비밀이라는 키워드들이 자극적인 기사 제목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동석은 로비에서 기자들 앞에 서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는 정제된 어조로 수출 중단과 책임에 대해 이야기했고 술도가의 모든 문제는 본인이 책임지고 모든 결정을 재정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기자들의 질문은 냉정했습니다. 박정수에게 숨겨둔 친자식이 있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친자식이 마광숙이라는 사실의 진실을 집요하게 캐묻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한동석은 처음으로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을 바라보며 침묵 끝에 개인적인 문제일 뿐 달라질 것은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광숙은 조용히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박정수는 여전히 의식이 희미했지만 그녀를 알아보는 듯 손을 움직였습니다. 마광숙은 박정수의 손을 잡고 속삭였습니다. 이제 이해해요. 왜 그렇게 날 밀어냈는지도. 하지만 전 끝까지 여기 있을게요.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그것은 서러움이나 분노가 아닌 받아들임의 눈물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막건욱이 다시 병원에 나타났습니다. 막건욱은 떠나겠다고 했지만 박정수의 상태를 보고 난 후 쉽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형제 중 첫째 오천수가 그런 그를 발견했고 처음으로 직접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오천수는 막건욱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며 박정수가 그렇게까지 진실을 숨기고 싶었던 이유에 대해 물었습니다. 막건욱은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담담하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그가 박정수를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자신이 끝까지 책임지지 못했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이 아무런 말 없이 떠난 그날 박정수는 무너졌다는 사실까지. 그 말을 들은 오천수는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강인한 이미지의 박정수를 무서운 사람으로만 여겼으나 지금은 그녀가 가장 약했던 시절의 흔적과 마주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술도가 내에선 새로운 위기가 또 하나 불거졌습니다. 과거 박정수가 지시했던 비공식 원료 혼합건이 세무조사를 통해 외부에 드러날 조짐이 보였고 이 사실은 오형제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수습할지 회의했지만 자료가 남아있는 이상 은폐는 불가능했습니다.
그 순간 마광숙이 직접 회의실로 들어와 말했습니다. 자신이 미국 바이어와 직접 접촉해 진정성 있는 사과와 대안을 제시하겠다고, 그리고 박정수가 당시 진단받은 상태에서 내린 판단이었음을 문서로 정리해 공식 입장으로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오형제 중 일부는 반대했습니다. 광숙이 이 문제의 중심에 서는 순간 다시 한번 언론의 표적이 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마광숙은 한치의 흔들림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광숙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직접 싸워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한동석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그녀 곁에 섰고 그녀의 선택을 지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며칠 후 마광숙은 미국 바이어들과의 비대면 회의에 참석했고 감정적으로 설득하는 대신 정확하고 따뜻한 언어로 회사를 대표해 신뢰 회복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같은 시각 병원에서는 박정수의 상태가 다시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간호사에게 무언가를 요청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광숙에게 전해달라는 낡은 손수건이었습니다. 그 손수건에는 정숙이의 딸 광숙에게라고 작게 적혀 있었습니다. 광숙이 아직 받지 못한 편지, 아직 끝나지 않은 고백이 그 안에 담겨 있을지 모른다는 예감이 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막건욱은 조용히 박정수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아무 말 없이 손을 잡고 몇 분을 머물다가 떠났다고 했습니다. 아무도 그가 어떤 말을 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다음 날 박정수의 눈빛은 왠지 조금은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오흥수가 외부 감사팀으로부터 보고를 받고 의심한 서류 하나, 거기엔 장광약주 원액 변조라는 충격적인 단서가 남아있었고 그 서류에 찍힌 결재자는 바로 한동석이었습니다. 손에 들린 한 장의 문서, 그 종이 한 장이 한동석과 마광숙 사이에 다시금 두터운 벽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장광약주 원액 변조 내역. 그리고 결재란에는 분명히 한동석의 이름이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종이를 받자마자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결재 서류가 어떻게 조작되었는지 그 어떤 정황도 모른 채 이 사태의 핵심에 자신이 엮여버렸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건 한동석의 눈빛 속에서 느껴지는 의심이었습니다. 한동석은 마음속으로 수없이 자신에게 되물었습니다. 정말 마광숙은 몰랐을까? 아니면 이미 알고 있었는데 말하지 않은 것일까? 그녀의 진심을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박정수가 쓰러지고 막건욱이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는 광숙이라는 이름조차 흔들리는 이 혼돈 속에서 그는 점점 자신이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오천수는 회의 중 단호하게 주장했습니다. 이 서류는 누군가 고의적으로 서명란을 조작해 놓은 것이며 시스템상 보관된 전자서명이 실제 한동석의 결재 기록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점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서류가 외부로 유출되었고 이미 언론사 한 곳에서 보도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천수는 기자의 연락을 직접 받았고 며칠 내로 보도가 나간다면 장광약주뿐 아니라 독수리술도가 자체가 존립 위기를 맞게 될 것이라고 단정했습니다. 그 순간 마광숙은 깊은 생각에 잠기다 본인이 회사를 나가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말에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덧붙여 본인의 이름이 계속 거론될수록 술도가의 입장이 곤란해질 것이 뻔하기 때문에 더 이상 피해를 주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 얘기를 들은 오형제 중 막내 오광수가 흥분하며 반대했습니다. 그는 광숙이 처음 이 집에 들어왔을 때부터 자신을 진심으로 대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광숙에게 우리가 지켜줄 테니 함께 위기를 헤쳐나가자고 다독였습니다. 그러나 마광숙은 웃지도 고개를 끄덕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형제들에게 큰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날 밤 한동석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박정수는 아직도 의식이 왔다 갔다 했지만 간호사는 낮에 그녀가 손수건을 꼭 쥔 채 광숙이 광숙이라고 몇 차례 중얼거렸다고 전했습니다. 그 손수건 안에는 오래전 접힌 편지가 들어있었고 병원 직원이 그것을 마광숙에게 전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동석은 병원 벤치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가 처음 마광숙을 만났던 날 그녀는 조용하지만 또렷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자신을 배려했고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아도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녀가 지금 그 모든 걸 등지고 떠나려 한다는 사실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마광숙은 조용히 사무실 짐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오천수는 마지막까지 그녀를 붙잡으려 했고 오흥수는 보도자료에서 그녀의 이름이 빠지도록 법무팀과 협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광숙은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만 말했습니다. 다만 동석이 자신을 믿지 않게 될까봐 그것이 두렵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곧 그녀가 이 집에서 머무를 수 없는 이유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것은 버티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붙잡을 수 있어야 지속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한동석은 현재 마광숙에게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매우 혼란스러워했으며 쉽게 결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바로 그날 저녁 막건욱이 술도가를 찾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한 얼굴로 한동석을 불러냈습니다. 그리곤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한 장의 문서를 내밀었습니다. 그 문서는 박정수가 스스로 장광약주의 모든 책임을 자신의 개발 판단 착오로 명시한 공식 고백서였습니다. 그 안에는 광숙에 대한 내용도, 동석에 대한 내용도, 그리고 막건욱에 대한 언급도 없었습니다. 단 한 줄 마지막 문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내 딸이자 내가 가장 지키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한동석은 그 문장을 수없이 반복해 읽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이 얼마나 깊은 오해를 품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지켜야 할 사람을 상처 주었고 자신이 지키겠다고 맹세했던 가족을 흔들어 놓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마광숙은 짐을 모두 정리한 뒤 마지막으로 박정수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손을 잡고 엄마의 숨결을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런 광숙의 마음이 통했는지 박정수는 미약하게 손가락을 움직였고 마광숙은 조용히 눈을 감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말로써 다 하지 못하는 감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새벽 병원으로 한 통의 연락이 왔습니다. 박정수가 심정지 상태에 빠졌고 의료진은 가족의 동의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병원으로 모였습니다.
한동석은 한 발 늦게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박정수의 앞에서 그리고 마광숙 앞에서 처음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리곤 지난 과거들은 잊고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 순간 병실 앞 모니터의 약한 심장 박동이 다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의료진은 급히 응급조치를 시작했고 박정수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생명은 붙잡혔습니다. 그러나 그 생명이 깨어날지는 아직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익명의 제보로 경찰이 술도가 본사에 출동했습니다. 서류 조작, 내부 공익신고자, 그리고 가짜 결제 서류, 모든 것이 누군가의 의도된 계략이었다는 단서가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과연 진짜 배후는 누구일까? 광숙과 동석은 다시 서로의 곁을 지킬 수 있을까? 그리고 박정수는 마지막으로 깨어나 어떤 진실을 말하게 될까?